아니 세상에, 지금 며칠 전에 찍은 영상 편집하고 있는데 편집하다 보니까 사건이 터졌어요. 이 기사 보니까요, 마힌드라가 갑자기 집에 간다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아, 갑자기 왜 쌍용차 대주주가 집에 간다 그래. 기사 보면요, 마힌드라 쌍용차 손 떼겠다, 정부는 지원 고심, 마힌드라 쌍용차 지배권 포기. 무슨 얘기냐면, 마힌드라 지금 쌍용차의 지분 칠십오 퍼센트를 갖고 있는 인도의 자동차 회사인데요, 쌍용차 지분 팔고 나가겠다라는 거죠. 마힌드라가 지금 더 지원 안 한다는데 대체 누가 이걸 사겠어요? 정부에서는 또 이거 어떻게 지원할 거야? 지금 굉장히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기사가 새로운 건 아니죠. 지난 사월 달부터 이미 마힌드라가 떠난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근데 이 기사가 나오고서 벌써 주가가 막 곤두박질 치잖아요. 곤두박질 치다가 오늘 갑자기 주가가 오 퍼센트 급등했어. 갑자기 급등하더니 다시 또 하락했어요. 지금 이 주가가 완전히 널뛰기 하고 있습니다. 하루 사이에 지금 십 퍼센트가 오르락내리락 한 거지. 쌍용차 굉장히 투기에 가까운 그런 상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쌍용차 누구도 도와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스스로 살아남아야 되는 거죠. 오늘은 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쌍용차 주가 어마어마하게 올라와서 이천사백칠십 원 찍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이천백오십. 그래도 이 정도면 어마어마한 거죠. 사실 쌍용차 이 올라가는 게 요번 달 초에 천육백 원이었어요. 올해 들어서 가장 높아. 야, 이거 뭐 괜찮습니다. 쌍용차 망한다고 했는데 사실 망하는 정도는 아닌가 봐요. 야, 판매량도 이렇게 줄었다고? 괜찮은 회사인가 싶긴 해요. 진짜 위험한데 지금 일시적으로는 올라갈 수 있구나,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이게 한순간에 휴지가 될 수도 있거든요. 폭탄을 계속 돌리면서 이렇게 여기 방 안에 있는 사람들이 폭탄을 막 돌리는 거야. 그래서 옆 사람한테 계속 주는 거지, 터질 때까지. 쌍용차 투자자 여러분들 정말 오해 없이 들어주시기 바라겠어요. 여튼 지금 주가 상승 원인이 뭔가 있을 거잖아요. 그게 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 아무리 봐도 이것 때문이다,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쌍용차 스파이샷이 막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기대감을 막 불쑥불쑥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 돌아다니는 차 많죠. J 백 있습니다. 그리고 코란도 전기차 있고요. 티볼리 에어, 이렇게 세 가지가 지금 막 돌아다니고 있어요. 이 하나하나가 쌍용에는 너무나 소중한 신차예요. 한번 어떤 차인지 살펴보시죠. 첫 번째 J 백이 있잖아요. 쌍용차가 지금 티볼리도 좀 애매하고 코란도도 좀 티볼리 같고 그런 상태잖아요. 반면에 J 백은 완전히 멋진 차로 다시 나올 것 같아요. 여기 컨셉트카가 이미 있어요. 컨셉트카 보시면 약간 건담 같기도 하고 그 쌍용차의 로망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옛날 코란도, 뉴 코란도, 코란도 투 이런 차들에서 봤을 때 그 느낌, 그 느낌을 살짝 갖고 있어요. 쌍용차가 진작에 이런 차를 내놨어야지. 코란도가 이렇게 나왔으면은 잘 됐을 것 같아요. 쌍용차가 정말 이 정도 디자인을 해냈다는 게 믿어지지 않는 정도로 잘했습니다. 이태리의 피닌파리나가 디자인했는데 정말 훌륭한 디자인을 해냈죠. 피닌파리나 아세요?
피라냐 아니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가 더 열심히 공부를 해서 저희 피디님을 차잘알 피디님으로 업그레이드 시키도록 하겠어요. 예, 페라리 예전에 디자인했던 회사죠. 어, 피닌파리나 아주 대단한 이태리의 까로체리아라고 하는데요. 페라리 디자인하다가 쌍용차 디자인한다니까 이제 쌍용차가 뭔가 디자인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깨닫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물론 액티언 때도 영국에서 <laughs> 디자인했는데 로디우스도 영국에서 했는데, 에이, 이상한 얘기 하지 마시고, 네, 피닌파리나가 디자인했으면 당연히 대박차가 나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두 번째 스파이샷, 이건 코란도 전기차인데요. 관계자들은 이 차가 내년에 출시될 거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코란도로 나오는 건지 아니면 나오는 김에 J 백의 형태를 띠고 나오게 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뭐 전기차로 나오게 되면 쌍용차한테는 뭐 굉장히 유리하기도 합니다. 쌍용차가 살아나는 유일한 방법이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적이 있죠. 왜냐하면 쌍용차는 자체 엔진이 마땅히 없어요. 그리고 자체 변속기도 마땅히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걸 만들어서 파는데 굉장히 가격 경쟁력이 나빴죠. 엄청나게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다 살았어야 되니까 경쟁사에 비해서 여러 가지로 뭐 노하우라든지 경쟁력이라든지 밀리는 거죠. 그런데 요즘 같은 전기차 시국에서는 뭐 다 똑같습니다. 현대차, 기아차, 지엠 뭐 할 거 없이 다 배터리, 모터, 비엠에스, 뭐 컨버터 뭐 다 사놨어요. 자세한 내용은 여기 보시면 되고요. 여러 회사들이 다 갖다 쓰니까 결국에 다 갖다 쓸 거면 쌍용차 경쟁력 다시 제로부터 시작하면 되겠네 라는 거죠. 쌍용차가 전기차가 나오게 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제발 빨리 내놔주세요. 세 번째, 티볼리 에어일 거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 차는 반드시 티볼리 에어일 겁니다. 왜냐면 조금만 감춰줘서 다 알 수 있어요. 위장막이 아주 약간 붙어 있는데 이게 스파이샷을 보면 위장막이 조금씩 들어있는 경우 있잖아요. 딱 그 부분만 위장막이 있어. 그러면 야, 요거만 바뀌고 나머지는 하나도 안 바뀌는구나, 이걸 증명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다 위장막 씌우지. 그래서 어딘지 모르게 좀 해주지. 위장막의 원가를 절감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요? 어쨌든 별거 없구만 뭐 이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맞습니다. 뭐 별거 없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전에 티볼리 보면 요렇게 생겼었는데 요렇게 바뀌었거든요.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 변화를 그대로 따라가야 되니까. 기존의 티볼리하고 티볼리 에어도 보면 앞부분은 뭐 그렇게 큰 차이 아닌데 뒷부분은 에어 쪽이 훨씬 더 예쁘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거든요. 사실 신형 티볼리 얼굴에 테일 램프 그리고 그 주변 디자인은 조금 새롭게 가져갈 것 같네요. 그리고 사실 비율만 놓고 봐도 그래요. 티볼리 에어 트렁크만 좀 길다 이런 얘기해서 아, 뭐 좀 요롱이 아니냐 이랬었는데 그렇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더 에스유브이 비율에 맞는 것 같고 준중형 에스유브이로서도 손색 없는 디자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을 티볼리 기본형 가격에서 크게 비싸지 않게 잘 조정하고 이 정도 상품성을 내준다, 이러면 또 경쟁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티볼리 에어의 출시 시기는요, 올해 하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하반기가 칠월부터 십이월까지잖아요. 하반기 언제라는 거야 도대체. 어쨌든 일 분기 실적 발표할 때 올해 하반기에 나온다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뭐 기대해 볼만하죠. 쌍용차의 구세주가 될지도 모르는 티볼리 에어, 대체 어떤 모습으로 변하게 될 것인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ong body 모델로 개발하는 방향은 예전의 티볼리 에어하고 비슷합니다. 기존 모델에서 휠베이스를 늘린 게 아니라 트렁크만 길게 늘려서 어, 개발을 쉽게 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방식으로 하면 부품 수급 문제도 좀 해결이 되고 원가도 좀 절감하고 그런 방법이 될 텐데, 쌍용 상황이 뭐 그렇게 좋지 않은 만큼 전에 있던 방법을 그대로 적용한 것 같습니다. 범퍼 디자인을 조금 다르게 해서 아마도 외관을 봤을 때 상대적으로 좀 더 커 보이게 만든다, 이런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코란도의 이 남성적인 부분을 여기다 좀 집어넣어서 더 커 보이게 이렇게 하는 느낌 아닐까라는 예상들을 하고 있어요. 헤드램프, 안개등, 후면 테일 램프 이런 것들 엘이디로 들어가겠구나 이렇게 예상도 되고요. powertrain은 기존 모델을 그대로 가져가긴 할 텐데요. 이전에 티볼리 에어의 경우는 처음에는 일 점 육 디젤만 내놨다가 연식 변경을 하면서 가솔린을 넣었거든요. 이번에는 가솔린과 디젤 모델을 같이 출시할 거라고 예상됩니다. 왜냐하면 디젤 인기가 그만큼 사그라들었고 가솔린 에스유브이가 요즘 자연스러우니까요. 가솔린은 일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을 장착하고요. 디젤은 일 점 육 리터 터보 엔진을 장착하게 되겠죠. 티볼리 에어의 가장 큰 변화 포인트로 삼는 게 인포콘이라고 해요. 그래서 지난번에 티볼리 시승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음성인식 기능 엄청 잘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기능도 좀 빵빵하게 원격에서도 뭐 잘 되고, 그리고 인공지능 스피커 같은 그런 기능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뭐 김한용이 누구야 했을 때 답해주는 거. 김한용이 누구야?
이천십육 년에 사망한.
십 점 이오 인치 디지털 계기판 들어갈 거고요. 첨단 운전 보조 시스템, 긴급 제동 보조, 차선 중앙 유지 보조, smart high beam, 앞차 출발 알림 뭐 이런 것들이 적용됩니다. Adaptive cruise는 넣어줘야 되는데 이거 넣어줄지 정말 궁금하네요. Adaptive cruise가 코란도에는 들어있고 티볼리에는 안 들어있거든요. 이 차는 그 중간이잖아요. 아, 이건 넣어줘야 된다 인간적으로. Adaptive cruise 넣으려면 코란도로 업그레이드 하세요. 요거 조금 애매하거든요. 그렇게 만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지간하면 넣어줘야 되지 않나. 유럽에는요 일 점 이 리터 가솔린 터보가 나온다고 하는데 일 점 이 리터 가솔린 터보? 이게 괜찮을까? 물론 downsizing 엔진이라서 우리나라에는 조금 부족하다고 예상도 되긴 합니다. 그런데 뭐 백이십팔 마력이라고 하니까 괜찮을까? 토크는 이십삼 점 오, 이 정도는 괜찮은 거긴 한데 우리나라에는 아마 그렇게 어울리는 엔진은 아닐 것 같아요. 일 점 이 리터 터보 국내 출시는 조금 어려울 걸로 예상되긴 합니다.
티볼리 에어는 이천십육 년 삼월에 출시됐죠. 그 이후로 엄청나게 인기를 끈 것까지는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꾸준히 잘 팔리는 차였습니다. 매달 천 대가량이 꼬박꼬박 팔렸어요. 그런데 작년 유월에 티볼리가 왜, 왜 그때 그렇게 했는지 이해가 잘 안 가는데, 작년에 코란도가 나오면서 티볼리 에어를 생산 중단하면서 단종되게 됐습니다. 뭐 왜 단종시켰냐 이런 얘기가 하도 나오니까 쌍용차에서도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하는데, 사실은 신형 코란도의 판매량에 영향을 주지 않기 위해서다, 이런 얘기가 가장 설득력 있죠. 뭐 기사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어우, 쌍용차가 지금 신차를 개발할 처진가? 당장 오늘 내일 하지 않나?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쌍용차 정말 위기긴 하죠. 어느 정도냐면 십삼 분기 연속 적자입니다. 그게 십삼 분기면 삼 년이 넘어요. 그러니까 삼 년 넘게 계속 적자, 매달 한 번도 안 빠지고. 야, 이거 정말 대단하지 않나? 그럼 그 전에는 계속 흑자라서 돈을 쌓아놓고 그걸 여기서 쓴 건가? 근데 그것도 아니에요. 지금 보니까 이천십육 년에 한번 흑자가 났어요. 그래프상으로는 이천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한 번 흑자 난 거야. 우리 막내 피디가 지금 스물네 살인데 태어날 때부터 쌍용차는 원래 어려운 회사라고. 혹시 피디님 체험맨 아세요? 아세요? 오, 아시는구나. 회장님? 회장님으로 아신다고? 정말 피디님들이 잘 모를 정도. 아, 진짜 지금까지 버틴 게 신기하다 할 정도로 적자가 정말 오래 지속됐죠. 여기 그래프 보면요, 어, 팔십억 적자 예상 이렇게 써 있어요. 이 그래프가 이천십구 년 초에 그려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시만 해도 쌍용차로 적자 봐봤자 팔십억 수준이겠지 했던 거예요. 근데 해가 바뀌면서 발표를 했는데 이 적자가 무려 한 해 동안에 이천팔백십구억. 그러니까 이걸 말이라고 해요. 회사를 마힌드라가 쌍용차 살 때 얼마에 샀냐면 오천억에 샀어요. 근데 딱 한 해에 삼천억을 손해를 보면 이거 어떡해요. 마힌드라가 쌍용차 인수한 게 이천십 년이거든요. 이천십 년에 이거 인수하고서 한 육 년 지나서 야, 육 년 만에 흑자 전환을 했다. 여기 기사 보면 역시 인도의 상술은 대단하다 이렇게 써 있어요. 한 번 맡기면 의심하지 않는다는 신념이 강했다 이러잖아요. 상하이차보다 한 수 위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 인도가 중국을 압도했다. 그 약간 좀 생각의 방향이 어떻게 그렇게 가지? 인도가 중국을 압도한 건가 이게? 야, 뭐 형님들은 뭔가 달라도 다르구나 이런 기사였어요. 기사도 굉장히 잘 쓰시네. 확실한 임팩트를 주시는 그런 기사. 이 해의 기사들을 놓고 보면요, 아주 신났습니다. 정말 최고의 자동차 회사, 정말 쌍용차 인수 정말 잘했구나 하면서 이때는 정말 최고의 자동차 회사 같이 그려졌어요. 이때 마힌드라는 야, 우리가 쌍용차 인수 정말 잘했구나 하면서 투자를 막 더 하겠다고 해요. 그러더니 다음 해에 갑자기 적자가 납니다. 갑자기 손실이 좀 났어요. 아, 뭐 손실 가끔 날 수도 있지 뭐. 뭐 그런 거 갖고 그래. 우린 한 번 맡기면 의심하지 않는다, 이게 원칙이라니까. 해봐, 잘해봐 하면서 이렇게 가는데 다음에 또 적자. 이게 뭐지? 이 길로 그냥 바로 존버로 가야 되는 건가? 뭐 이랬는데 작년에 어땠습니까? 어, 뭐 이 정도면 존버하면 언젠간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힌드라 형님들, 아무래도 이 정도 적자로는 알아주지 않는 것 같아서 확실하게 준비했어요.
에라이 이러면서 삼천억. 이 정도면 적자가 인수금액을 더블로 넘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면은 매년 삼천억을 잃는다고 하면 존버고 뭐 무슨 신념이 어쩌고 이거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최근에 삼 년 동안의 누적 적자가 벌써 사천억이 넘었어요. 인수금액을 한 삼 년 동안 다 썼다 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뭐 우리가 쌍용의 위기다 할 때 글로벌 금융위기를 얘기하거든요. 뭐 리만 사태, 이거를 정면으로 맞으면서 그때 이천구백오십억을 적자 봤어요. 그러면서 그냥 골로 가신 거거든요. 그래서 마힌드라가 이번에 인수하게 됐던 건데 지금은 그때보다 더한 거예요. 십 년 만에 최대 손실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마힌드라가 아무래도 낌새가 뭔가 심상치 않겠죠. 약간 미심쩍은 게 이제 눈치를 채셨어. 쌍용차가 이게 아이 만만한 게 아니었나 하는 상태입니다. 근데 작년에 이천삼백억을 지원한다고 했어요. 근데 올해 들어서 아 이거 아닌가 라면서 일단 뭐 지원은 취소했습니다. 그리고 사백억만 지원했어요. 사백억은 운영자금. 올해 말까지 만기되는 차입금만 해도 이천오백억이에요. 그러니까 갚아야 될 돈이 이천오백억인데 사백억 준 거지 어떻게 할 거냐 라는 문제가 생기죠. 당장 이번 칠월 달에만 해도 구백억 상당의 채권이 들어오거든요. 칠월에 문 닫나? 벌어서 갚으면 되죠. 바보 같은 생각을 했네. 아이, 그럼 되지. 네, 뭐 아시다시피 일월 일 분기에 실적 보고서를 감사했죠. 뭐 주식회사니까 당연히 감사를 했고요. 감사 결과 의견 거절이 나왔습니다. 좋다 나쁘다 이런 얘기도 못하겠고, 내가 의견 자체를 못 내겠다, 이거는 의견 못 낸다. 의견 거절을 한번 받게 되면요, 너네 기업을 계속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 말해줄 수가 없을 정도야 이라는 거예요. 사실 쌍용차가 이번이 처음이 아니고 이천구 년에 이런 의견을 받고서 바로 골로 가셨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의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 이의 신청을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상장 폐지됩니다. 그냥 여기 지금 주식회사라고 주식이 올라와 있지만 여기서 이의 신청 안 하고 그냥 버티면 휴지가 되는 거예요. 아니 물론 뭐 주식이 아예 휴지가 되진 않지. 주식은 이 비상장 주식으로 거래될 수는 있지만 지금은 이천 원인데 그때도 이천 원일 가능성은 극히 낮다고 봐야 되겠죠. 어쨌든 이의 신청을 하더라도, 했는지 안 했는지 아직 모르겠어요. 이의 신청을 하더라도 내년에 또 한 번 심사해서 똑같은 결과를 얻으면 결국엔 상장 폐지됩니다. 그러니까 일 년 정도 시간을 벌었다라고 할 수 있죠. 이 일 년 안에 뭔가 승부를 보지 않으면 그냥 상장 폐지됩니다. 그러니까 걱정되는 거죠. 당장 이 구백억 어떻게 갚을 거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런 평가를 일단 받게 되면 기업은 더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업 가치도 계속 떨어져요. 그러면 이 쌍용차를 내가 맘 놓고 살 수 있을까 하는 소비자들도 불안해요. 그래서 웬만한 기업들 이 상황까지 가면 그냥 훅 넘어갑니다. 네, 주가는 갑자기 솟구쳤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요. 어, 뭐 마힌드라가 갑자기 뭔가 지원해 주기로 했나? 라고 했는데 사실 그런 입장이 아니에요. 인도에서 마힌드라 판매 영입니다. 인도 자체가 자동차 판매가 안 되고 있어요. 뭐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결국 자동차 판매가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인도에서도 뭔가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전혀 아닙니다. 근데 주식에서 이런 정도의 각도면은 괜찮은데요? 이 정도 각도면, 잠깐 여기서 샀으면 <laughs> 지나고 보면 이런 말 누가 못해요. 어쨌든 두 배가 뛰었습니다. 이런 호재가 있으면 저한테 미리 좀 얘기 좀 해주시지. 제가 샀으면 바로 쌍용 아 이러면서 가는 건가요? 내년에 전기차 나오고요, J 백 나오고요, 그리고 올해 티볼리 에어가 나오게 되면 여기서 또 어느 정도 나올 것이다, 어느 정도 회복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기대가 좀 되잖아요. 그리고 또 있습니다. 기한기금이라는 게 있어요. 기간산업안정기금, 이거 줄여서 기한기금이라고 하는데 기한기금 신청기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신청하는 기업들 뭐 꽤 많겠죠. 코로나 때문에 진짜 많은 기업들이 요번에 좀 골로 가셨잖아요. 전체 안정기금이 꽤 됩니다. 이 안정기금이 정부가 조성한 기금인데 이게 사십 조예요. 이 사십 조 중에 어느 정도만 받으면 회사가 회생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아, 노동자도 쌍용차를 살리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임금을 이천만 원까지 삭감하는데 동의했다고 해요. 구십오 퍼센트가 아 그래 우리 임금 삭감해서라도 회사 문 닫지 않도록 해야 된다, 이렇게 동의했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복지 혜택도 확 줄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회사가 어려우니까 모두 합심해서 자발적으로 좀 내려놨다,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쌍용차도 해고자를 다시 복직시키고 뭐 이렇게 했던 거죠. 쌍용차 이렇게 임금을 반납해서 천이백억 원 정도를 확보했다고 해요. 그리고 구로구에 있는 서비스센터 매각해서 천팔백억을 충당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회사 운영자금 삼천억 원을 마련했다고 해요. 대기업 걱정은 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살짝 들기도 하면서, 여튼 정말 뼈를 깎는 심정으로 마련한 운영비죠. 쌍용차 그리고 노조가 생각하는 이번 위기 극복을 위한 필요자금 미리 계산해 본 게 있는데 그게 오천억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여전히 이천억 원 정도가 부족한 거죠. 그래서 이걸 기한기금에 신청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밖에서 관심이 쏠리는 거죠. 아, 이 정도 노력했어? 그러면은 기한기금 받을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모두가 쌍용차의 회복에다가 기대를 걸어본다, 이런 심정이 된 거죠. 쌍용차가 요번 기한기금을 받아서 운영비로 쓸 게 아니라 모두 다 신차 개발에만 쓰겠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그러니까 신차가 안 나오면 우리 그냥 끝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좀 무섭죠. 무서울 정도로 배수진을 치고 이렇게 살얼음판을 걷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 방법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지켜보는 제가 다 떨릴 정도예요. 쌍용차 지금 여러 가지로 안팎에서 부침이 있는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것만큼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부디 쌍용차 이 어려움에 살아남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 희망의 끈을 끝까지 놓지 않고 많은 분들이 열심히 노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투자는 또 다른 문제잖아요. 개미 투자자분들도 계실 거고, 투자에 있어서는 좀 신중하게 정말 자기 자신의 진짜 리스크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신중하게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MOCAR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